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9살 마음사전입니다. 꽤 유명한 책이죠. 이 책을 하나하나 보기보다는 이 책의 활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아무래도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를 입학하게 되면서 글쓰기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. 제가 저희 아이 일기장을 좀 몰래 가지고 왔는데요. 일기를 제가 보지는 않고요. 평소에 이것 때문에 잠깐 가지고 왔습니다. 일기장 <laughs> 이제 맞춤법도 틀렸는데 3월 18일 오늘 할 일을 했다. 끝입니다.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이렇게 적어놔서 솔직히 어른들도 일기를 쓰라거나 아니면 갑자기 글쓰기를 하라고 하면 어려운 것처럼 아이도 일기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일기를 쓰라 그러면 뭐를 써야 할지 되게 망설이고 힘들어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재미있게 하면서 또 글쓰기를 술술술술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선택한 책이 이 책이고요. 글쓰기와 관련된 책은 아니지만 이 책을 가지고 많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책은 9살 마음사전이고 안에 이렇게 감정들과 관련된 나빠, 그래서 나빠와 관련된 정의가 되어 있고 사전적인 의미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보시면 기분이 나쁠 때, 어떤 기분이 나빴을 때의 그 예시를 한 3개 정도를 드려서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감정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무서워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예시도 한 3개 정도 들어가 있고 의미도 되어 있고, 그래서 이 중에 오늘 이 책을 아이한테 주고, 자, 이 책의 감정 중에서 오늘 땡땡이가 느꼈던 감정은 어떤 감정이야? 왜 그렇게 느꼈어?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를 제공해 주기도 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책을 활용을 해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즐거워 랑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저희 아이가 코멘트를 남겨놓은 건데 한번 읽어보고, 아, 우리 땡땡이는 어떨 때 즐거운 느낌이 들었어? 라고 했더니 이렇게 더운 여름에 수영장에 가서 미끄럼틀을 탈 때 즐거웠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그 이야기를 받아 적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땡땡이만의 사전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예시들을 하나씩 밑에다가 적고 있는 활동들을 하고요. 제가 적어주는 경우도 있고 저희 땡땡이가 적는 경우도 있고 그 경우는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글쓰기가 많이 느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기를 쓸 때도 이 책을 활용을 하더라고요. 이 책에 나와 있는 예시를 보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 이 책에 나와 있는 감정을 하나를 끄집어내 가지고 일기장에 쓰는 경우들도 있고요. 그래서 글쓰기 교육을 어떻게 시작하실지 좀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이 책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